격려사니만큼 격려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여러분 삶이 힘드십니까? 지금 어렵고 고통스럽습니까? 어깨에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까? 지쳤습니까? 삶의 의욕이 없습니까? 삶이 두렵습니까? 다시 일어설 용기가 없습니까? 삶의 끈을 놔버리고 죽고 싶습니까? 괜찮아요. 다 괜찮습니다. 걱정 마세요. 그래봤자 최악의 사태가 죽기밖에 더 하겠습니까? 까짓것 죽어도 괜찮아요. 우리에겐 부활이 있습니다. 우린 죽어도 다시 삽니다. 최고의 소망, 최고의 기쁨, 최고의 능력, 부활이 바로 우리의 것입니다. 부활이 바로 나의 것입니다. 부활신앙으로 다시 일어서십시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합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